여러분들 이거 알아요? 장원영 매이크업이라는 건데요. 우리 친구가 선물로 준 건데요. 여기 벌써 뛰어나온 거 벌써부터 심상치가 않죠? 자, 봐볼게요. 일단 그라데이션부터 확실히 잘했어요. 네. 영혼을 갈아 넣어 만든 것 같습니다. 정답입니다. 라는 소리가 들리네요. <laughs> 나 여기가 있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사고 한국인은 참지 않지. 먼저 포카. 앨범에 넣을 포카 하나 더 생겼네. 어, 어, 여기 있다. 얘를 장원영으로 공장시키라는 건가? 처음이랑 완전 다르네. 일단 먼저 신발. 에, 에, 차. 에이, 제대로 되는 게 없어, 이거. 오이. 오이차. 오, 됐다. 오이차. 오이. 오이차. 됐다! 와우, 너 멋진 신발 신었네. 그 다음에, 얘는 쓸 게 없어. 음, 됐다. 짜잔. 어? 오잉, 오잉, 으이, 으이. 안 되겠어. 내 비장의 수. 아! 어때? 이쁘니? <laughs> 그 다음, 머리카락 딜러, 크로코딜러. 먼저 뒷머리부터 정리해서 넣어주고, 음, 음, 살랑살랑. 짜잔. 저, 앞머리, 살짝. 앞머리, 그렇지. 으쌰, 짜잔. 에, 옷, 이거 옷장인가? 응, 옷장은 맨 마지막에 하고. 오, 렌즈. 렌즈 좋지. 렌즈, 렌즈. 렌즈를 넣어주고. 이제 또 없는데? 또 뭐가 있지? 한번 봐보자. 아, 알겠다. 립스틱인가? 쓱싹 쓱싹 됐다. 의상만 입으면 끝. 치마 만졌어. 치마. M 치마. M 치마. 치마를 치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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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고 버려. 어, 근데 약간 이것도 잘 어울릴지도. 안돼 안돼 안돼. 이거 입혀야 돼.
완성. 에, 너 이제 이쯤이면 flirting 받을 거야. 정말요? 감사합니다. 근데 미안한데 이, 이건 좀 떼줄래? 이, 이래야 flirting 제대로 받을 것 같아. 에? 에? 렌즈 좀, 좀 제대로 끼고. 예, 감사합니다. 어, 확실히 립스틱 빼니까 훨씬 낫네. 립스틱 낄 땐 무서웠는데. 둔둔둔둔둔둔. 아하하하하. 와, 역시 생각만 해도 무서웠어. 역시 립스틱 할 때는 귀신이고 뺄 때는 둔둔둔둔둔둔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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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카 좀 그만 찍으세요. 둔둔둔둔. 역시 빼길 잘했다는 생각 들어. 그거는 음, 다른 손님들한테는 해야겠다. 쿠키 쿠키 영상 두 개. 첫 번째 쿠키. 아, 뭐 이게 너 해버렸으니까 너 앨범에다가 앨, 앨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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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범인가? 앨범인가? 앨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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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범. 어? 끝이네. 애기가 빈 공간을 찾아야 돼. 여기다. 빈 공간. 아이들 쪽 역시 빈 공간이 남아있었지. 나머지는 라부부 Italian brainrot. <laughs> 던져버려. 이 쿠키 쿠키. 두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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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국. 우와, 와, 사랑해요. <laughs> 저도 사랑해요. <laughs> 와, 꼬미야, 꼬미야, 꼬미야. <laughs> 끝.